안녕하세요. 아스날 팬입니다입니다. 오늘 프리미어리그 십일 라운드 선, 선덜랜드 대 아스날 경기 있고요. 어, 선덜랜드의 홈, 그러니까 아스날 입장에서 원정 경기죠. 어, 인터내셔널 브레이크 전 마지막 경기입니다. 어, 지금 아스날 상황이 많이 안 좋죠. 안 그래도 공격진 부상이 많은 상태인데 최근에 요케레스까지 부상을 끊으면서 음, 아스날이 공격 쪽에서 가져갈 수 있는 카드 자체가 부족한 상황이죠. 어, 그래도 요 경기까지 벼-, 어, 요 경기까지 버티면 국대 주간이 있고 국대 주간 보낸 다음에, 어, 북런던 더비가 있죠. 그 시기쯤에 카이랑 주장님이 복귀를 한다고 봤거든요. 어, 사실 노니도 오늘, 음, 벤치 명단에 이름을 올릴 수도 있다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뭐 마지막 테스트에서 좀 뭐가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음, 아쉽게도 그건 안 됐고 뭐 무리 안 시키는 게 좋긴 하죠. 어, 그래요. 일단은 얇디 얇은 depth를 가지고 선덜랜드 원정을 오게 되는 아스날인데 어, 사실 좀 걱정이 돼요. 왜냐면, 음, 선덜랜드가 되게 많이 뛰는 팀이더라고요. 에너지 레벨이 되게 높은 팀이에요. 어, 제가 선덜랜드 경기를 많이 본 건 아니지만 볼 때마다, 어, 후반 경기 막판 추가 시간에 극장골을 넣어서 경기 결과를 바꿔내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음, 선덜랜드가 챔피언십 플레이오프 때도 그런 식으로 올라왔어요. 지고 있던 경기를 그 추가 시간에 아니야, 연장전까지 갔어요. 연장전에 추가 시간에 골을 넣어서 동점을 만들고 이제 그 합산 점수가 높아서 승격을 하게 된 그런 걸로 기억을 해요. 아, 그래서 걱정이 됩니다. 막판까지도 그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는 팀이라는 게. 뭐 사실 그때 이후로 또 뭐 선수단들이 많이 바뀌기는 했지만, 음, 뭐 승격하고 리그에서도 추가 시간에 그 결승골 넣은 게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해서 이 팀이 굉장히 젊고 많이 뛰는 그런 팀 같아요. 그래서 좀 상대적으로 지금 교체할 수 있는 카드 자체가 없는 아스날 입장에서는 좀 까다로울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또 걱정되는 거 하나 더. 선덜랜드가 지난 첼시전에 백 파이브를 썼어요. 그때부터 백 파이브를 아예 계속 쓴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그때는 백 파이브를 쓰더라고요. 하프라인 쪽에 센터백을 배치해서 백 쓰리 형태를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상대의, 어, 풀백을 봉쇄를 하는 건데 그때 첼시전 때도 쿠쿠레야를 봉쇄해서 그, 음, 풀백이 윙어를 지원을 못하도록 묶어놨더라고요. 어, 요번에도 들고 온 거 보니까 비슷하게 갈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사실 최근 아스날 공격 쪽에서 재미를 봤던 거 트로사르랑 칼라피오리의 조합도 좋, 좋고 어, 팀버랑 사카의 조합도, 음, 최근에는 좀 조금 부진하긴 했지만 그래도 되게 좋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 양 풀백의 지원을 봉쇄해버린다. 이러면 오늘, 어, 양 윙어들이 혼자서 잘 해줘야 되는 그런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다는 건데 문제점이 하나 더 있어요. 선덜랜드가 어, 경합을 잘하더라고요. 하, 그래서 괜히 이제 사이드에서 크로스를 올렸다가 이제 얘네는 만약에 내려앉아 있으면 그 로우 블록에서 빽빽하게 엉덩이 무겁게 앉아 있으면 당연히 중앙에서 수적 우위는 선덜랜드가 가져가겠죠. 그러면 경합도 잘해. 그 크로스를 탈환해. 그럼 바로 역습으로 간다. 많이 뛰는 팀이라 했잖아요. 그 얘네 선수들도 되게 젊어요. 하, 그게 그래서 그게 좀 벌써 조금 그려지는 게 조금 무섭다. 음. 얘네가 점유를 점유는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공을 소유하는 시간 대비 득점이 많다 해야 되나? 그 가지고 있는 시간 대비 시간에 대비해서 득점으로 전환해내는 그런 능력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역습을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하, 뭐 시작 전부터 <laughs> 걱정되는 게 너무 많은데 그나마 고무적인 거? 아휴, 그나마 고무적인 건 선덜랜드가 이번에 승격을 하면서 이적 시장에 굉장히 많은 큰 돈을 썼죠. 스쿼드 자원에 큰 변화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조직력 측면에서 아스날이 그래도 우위를 갖고 있지 않을까요? 아스날도 지금 뭐 주전들과 로테 자원이 섞여 있는 스쿼드긴 하지만 음, 그래도 선덜랜드만큼 바뀌진 않았으니까요. 아, 그리고 고무적인 거 하나 더. 선덜랜드가요, 런던 팀한테 강해요. 런던 팀 상대로 그 런던으로 원정을 갔을 때 성적이 지금 무패가 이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몇 경기 연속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 근데 왜 고무적이냐? 지금 선덜랜드 홈이기 때문에 <laughs> 원정을 왔기 때문에. 아, 모르겠어요. 희망을 찾을 수 있는 부분이 그리 많지가 않아서 조금은 걱정되는 경기인데 하, 오늘까지만 잘 버텨줬으면 좋겠어요. 해봅시다. 어, 의료진? 어? 못 일어나는데 메리노? 어, 팔꿈치에 맞았다. 옆에 약간 귀 쪽? 야, 안 돼. 아니, 더 나올 선수도 없어. 애기들 써야 돼, 애기들. 어? 생각보다 심각한데? 바꿔야 되나, 진짜? 이러면, 어, 근데 저, 아, 그래, 팔꿈, 팔꿈치를 썼어. 이게 자연스러운 부딪힘이 아니라 팔꿈치를 쓴 거 아니야, 저거는? 미치겠네. 야, 너 왜 그래? 악감정 있니, 아스날에? 안 돼, 우리 없어. 어, 그럼 뭐, 아노스 써야 돼, 그 얘기? 아니면, 아노스? 차라리 칼라피오리 톱으로 쓰고 인카피에를 좌풀백 쓰면 안 돼. 야, 아프면 안 돼. 근데 아, 앉아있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가나 보다. 하, 드롭볼. 아, 진짜 짜증나네. 아니, 카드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하, 근데 또 박스 쪽이라 카드 나오면 피케이라. 아, 괜찮겠지? 좋지가 않아. 아, 왜 그래, 시작부터? 느낌이 너무 안 좋아. 어, 경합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팔이 올라가면서 팔꿈치로 때린 게 아니라 움직였어. 지가 움직인 거야, 저거. 이걸 그냥 넘어가네. 얘네 좀 거칠어 보이는데. 그래, 니 그 공만 보고 왔어도 타이밍이 늦었어. 프리킥이야. 위치 좋아. 이 정도면 직접 차겠다. 오케이. 어, 직접 찬다. 어, 아, 아쉽다. 근데 얘네가 그냥 내려앉는 게 아니고 후방으로 공 돌릴 때 압박을 와요. 전방 압박을. 어머, 어, 또 시작부터 세트피스 많이 음, 기회가 오고 있네요. 사카 쪽. 어, 맞아. 여기 짧게 가. 야, 아, 좀 늦었다. 열렸었는데. 아, 또 참. 좀 건드려도 공격 쪽만 건드냐. 사카도 다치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생각해보면 다 공격이라. 누굴 건, 건드려도 공격 쪽을 건, 건드린 거야. 팀버를 건드려도, 뭐 칼라피오리를 건드려도, 가비를 건드려도. 어, 사이드로. 어, 지금은 백 쓰리네. 야, 이거 근데 흐름이, 아, 선덜랜드가 주도를 하는 흐름인 것 같아. 아, 짜증나 죽겠어, 저 심판. 왜 저래, 진짜. 아, 이거 흐름이 좀 안 좋다. 지금 좀 말린 것 같아요. 그 초반에 심판 몇몇 판정들에 조금 선수들도 그렇고 아르테타도 말린 것 같아. 지금 우리가 상대 진영까지 와서 볼을 돌리고는 있는데 아, 공격적으로 뭔가를 한다는 느낌은 전혀 없거든요. 그냥 썬덜랜드가 어, 에제야! 아, 좀만 침착하게. 음. 야, 이거 아, 이거 썬덜랜드가 주도하는 흐름에 아, 아스날이 끌려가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안 돼. 안 된다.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어, 어, 응? 쟤 또 누구 쓰러져 있다. 쟤도 머리 같은데? 야, 무서워. 우후. 썬덜랜드가 하려는 걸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말리면 안 돼. 너희. 아, 팀버도. 아, 짜증나네. 아, 왜 그러지? 왜 이렇게 끌려다니는 거니? 그러니까 요게 후방에서 뭐 가비, 윌로 그리고 라이스, 수비멘디 이렇게 시작을 하잖아요. 후방 빌드업을. 그렇게 해서 전방으로 보내려고 하는데 이제 지금 저희 아스날 공미 자리에 에제가 있잖아요. 근데 에제가 그 공격 빌드업에서 좀 유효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못하, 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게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오늘 경기까지만 버티면 음, 외데고르가 돌아올, 돌아오긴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오, 그래도 오늘을 버텨야 된다는 게 문제잖아요. 지금 저희가 뭐 올라가고는 있지만 모를까요? 뭐 뭔가 공격적인 무슨 그런 흐름을 지휘하는 선수가 없는 것 같다고 해야 될까요? 지금 공미 자리가 그 대체돼가지고 그래. 아, 이거 부상이 길어져서 전반 추가 시간도 길어지겠다. 야, 또? 또 메리노잖아. 아, 그만 좀 건드려. 자카, 너 왜 그러니? 아무리 너 거기서 주장을 달아줬다고 해도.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야, 쟤 원래 저런 애야. 아, 근데 뭐 저렇게까지 해야 돼? 아니면 메리노한테서 뉴캐슬의 <laughs> 냄새를 맡았나? 아, 그러지 마. 아스날이야. 아이고, 애들 넘어졌어. 야, 어, 그래. 이건 반칙이야? 뒤에서 따봉 뭐야, 자카 너. 카드? 아니, 뭔 카드까지 줘?
아니, 공 건드렸잖아. 어? 아니, 이걸 뭐 카드까지 주냐? 아니, 저 왜 저래 쟤. 아니, 쟤, 쟤 넷플릭스 시청 기록 봐야 돼. 왜 저러냐? 아, 어... 야, 아니 이거 떨어. 야! 야! 야, 이거 미친. 발라드야? 아, 이게 헤이랜드인가? 아니, 아, 근데 약간 저거 요즘 세트피스에서 저런 그림이 저런 그림이 많이 보이네요. 아, 니어에 있던 선수가 그 침투하는 선수 쪽으로 헤더로 뒤로 돌려주고 마무리하는 거. 와, 근데 이거 너무 허무하다. 이러면 무실점 깨진 거죠. 너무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아, 이러면 더 어렵겠네. 어떡하냐. 우리 세트피스도 오늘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얘네 경합이 되는 팀이라. 음, 말렸어, 완전. 혜재야, 너 우왕좌왕 하면 안 돼. 너 공미야. 너가 키를 잡아야 돼. 아, 너무, 너무 짜증나네. 저 심판 진짜, 아, 왜 저래, 진짜. 아니, 이런 경기가 너무 많아, 요즘. 왜 자꾸 이런 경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 위치 좋다. 롱스로인. 아이고, 아, 어, 불었죠? 그러세요. 선덜랜드 홈 분위기 자체도 장난 아니긴 하네요. 벗어나야 돼. 아까 그 판정들 억울했던 거 다 아는데 벗어나야 돼. 그런 거 없어, 지금 이제. 이미 지나갔고 지금 뭐 조치를 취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어, 살리바 발밑 좋아. 어, 근데 트로사르가 되게 작잖아요. 근데 경합이 된다? 경합이 돼요. 어, 구 분. 하긴 엄청 오래 시간을 썼어. 하, 어떡하냐 이거. 우린 카드도 없는데, 교체 카드도. 주중에 챔스도 뛰고 왔는데. 아, 왜 이렇게 잡니? 카드. 아니, 난 자카 쟤가 저렇게까지 하는 이유를 모르겠네. 오른쪽에 라이스. 어, 트로사르. 어디 줬어? 어, 칼라피리 높은데? 어, 사카! 야! 아, 니들은 뭐가 그렇게 억울해. 뭔 사카한테 파울을 당했다고 저러냐? 지금 오는 건 공중볼 낙하지 좀 잡고 있었던 거잖아. 지가 사카한테 기대, 기댔다가 넘어진 거구만. 아, 또 뭐. 아니, 우리 급해서 빨리 가는 거예요. 아, 다시 던져. 사카, 팀버. 어, 이제. 어, 어, 이제. 간다, 간다, 간다. 이제 간다. 티, 아, 아니야, 아니야, 수비맨디. 음. 확실히 여기는 자카가 주도를 하네. 야, 저거, 아, 미치겠네. 어. 아, 이게 두 팀 다 경합을 잘하니까 머리끼리 부딪히는 게 막, 야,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아, 진짜 미쳤나봐, 얘네. 야, 무키엘레 왜 진짜 그냥 두면 어떡하니? 제발, 제발, 응? 무실점 그 깨졌다고 긴장 풀면 안 돼. 아, 끝났네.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어. 후.
음, 전반전 일 대 영 선제 실점 먹혔고요. 무실점 행진 깨졌죠. 그리고 나온 모습은 우리가 상대 진영에서 볼을 돌리고는 있지만 우리가 볼을 돌린다기보다 돌려주고 있는 느낌? 그냥 상대에게 질질 끌려다, 끌려다니다가 끝난 것 같아요. 요게 왜 그러냐? 왜 그래 대체? 묻고 싶네요. 실점이 오랜만이라 많이 당황했을까요? 글쎄요. 음... 그러니까 선덜랜드가 제가 초반에 그래도 고무적인 게 조직력 측면에서 아스날이 더 앞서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음, 뭐 젊, 젊은 선수들, 유망한 선수들 많이 데리고 왔죠. 근데 그거에서 그친 게 아니라 베테랑 선수들도 영입을 했잖아요. 거기서 자카, 지금 자카가 굉장히 그 선덜랜드의 축구를 잘 주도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우리도 공격적으로 주도를 해줄 선수가 필요한데 지금 그 외데고르가 아, 아 머리 아파. 아 너무 화가 나. 음, 외데고르가 없죠. 그래서 그 자리를 지금 에제가 하고 있는데 보니까 에제가 그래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죠. 근데 그 에제의 좋은 모습은 공미로서 공격의 흐름을 만드는 그런 모습보다는 어, 본인의 기량을 이용한 그 좋은 온더볼 그런 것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에제의 강점이 그런 거에서 나오는 것 같고 아스날의 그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능력은 많이 부족해 보이네요. 그 키를 잡아줄 사람이 아스날에 없어 보여요. 아 근데 지금 좀 머리가 아픈 게 이런 말 하면 좀 안 되지만 희망이 안 보여. 아스날이 축구를 못하고 있는 게 흐름이 자꾸 끊기잖아요? 뭐 상대의 파울이라든가 뭐 심판 뭐 타이밍도 이상해요. 위치 선정도 이상하고. 아 심판 그거 왜 그래요? 걔 진짜 넷플릭스 시청료로 까야 된다니까요? 걔 죽어도 선덜랜드 본 것 같아. 하, 모르겠어요. 얘네가 압박 강도도 높고 그 이제 내려앉았다가 그 역습으로 가는 그런 속도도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활동량 자체가 지금 많아요. 근데 얘네가 요거를 끝까지 유지를 하는 팀이란 말이에요. 얘는요, 그걸 유지를 해요. 심지어 공격 카드 얘네는 쓸 수 있죠? 아니 그 교체 카드? 우리는 없어요. 교체 카드 없다고. 그러니까 교체 카드를 줬는데요. 쓸 수가 있어야 쓰지. 쓸 사람이 없어요. 지금 전반은 테타도 멘탈이 터진 것 같아. 저도 멘탈이 터졌어요. 미칠 것 같아. 어떡하죠? 이거 어떡할까요? 길이 안 보여요. 어떡하지? 세트 피스도 잘 먹힐 것 같지가 않아요. 오늘 아까 전반전에 머리 부상이 많았던 게 선덜랜드도 경합이 되는 팀이에요. 경합, 경합의 스탯이 좋은 팀이라서 그래서 공중볼 싸움이 되니까 머리끼리 좀 부딪히고 이런 사고가 많은 것 같은데 세트 피스도 딱히 기대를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우리는 어쨌든 간에 이제 한 골을 먹혔으니까 공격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지금 끌려가고 있죠, 그렇게. 근데 그거를 좀 주도를 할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음, 코칭 스태프들이 어, 보고 분석한 게 있겠죠? 음, 그분들은 뭐 전문가시니까 이 상황을 타개할 방법을 찾았겠죠? 음, 하프타임, 라커룸 토크 그 시간을 잘 이용해서 후반전에는 제발 음, 제대로 된 축구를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너무 짜증나거든요.
너무 짜증나요.